한국인 맞춤 자동차이자 현실적인 dream car로 불리는 차량이 신모델을 뽑아냈고 국내 출시를 코앞에 뒀습니다. 일상과 가족 그리고 나만의 driving까지 챙기는 내연기관 막판 스포츠라는데 대체 어떤 모델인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BMW의 M, 벤츠의 AMG처럼 아우디가 운영하는 고성능 라인업 RS는 MAMG보다 한층 높은 하드코어의 영역까지 다루는데요. 그런 만큼 일반형 모델과 더욱 차별화된 디자인 그리고 퍼포먼스를 지니고 있습니다. 국내 출시한 오늘의 주제 RS6 아반트 퍼포먼스가 그 좋은 예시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RS6는 그 이름대로 준대형 세단 아우디 A6의 고성능 버전이지만 RS6는 오직 왜건형 모델 아반트만 나오는데요. 그렇다면 일반형 A6 아반트와 비슷하게 생겼냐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일반 아반트와 공유하는 패널은 오직 지붕, 앞문, 그리고 트렁크까지 단 3개뿐이며 전장 역시 4995mm로 5cm 이상 연장됐고 전폭 또한 1950mm로 6cm 이상 넓어졌죠. 사이드 몰딩과 사이드 미러, front lip 등의 카본 parts까지 투입됐습니다. 차량의 전면부는 일반 A6와 전혀 다릅니다. A6의 부품은 하나도 없으며 형제차 RS7의 얼굴을 그대로 이식받았는데요. 크롬 장식을 모두 버린 육각 single frame 그릴은 기본형보다 훨씬 거대하며 hexagon 패턴이 가득합니다. 날렵한 laser light 매트릭스 헤드램프는 피아노 건반을 닮은 DRL이 시선을 끄네요. 범퍼 양 끝엔 뻥 뚫린 삼각 에어 intake로 공기를 있는 대로 빨아들인다는 의지를 느끼게 해줍니다. 측면부도 재미있습니다. 일반형보다 툭 튀어나온 앞뒤 펜더가 자세를 잡아주며 길게 뻗은 후드와 약간은 길어 보이는 front overhang까지 영락없는 세로 배치 엔진 콰트로 비율이네요. 크게 누운 D필러는 일반적인 왜건보다 shooting brake에 가까운 비주얼이고 바깥으로 튀어나온 rocker 패널은 고성능의 향을 풍깁니다. 22인치 5V spoke trapezoid 휠과 세라믹 브레이크, 붉은 10P 브레이크 캘리퍼는 RS의 하드코어함을 상징하는 요소죠. 뒷모습에선 A6 특유의 세로줄 그래픽 tail lamp가 눈에 띄며 범퍼부의 카본 디퓨저 그리고 뻥 뚫린 대형 dual 머플러가 600마력대의 force를 풍깁니다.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10,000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TV 47만원, 정수기 30만원, 둘 다 바꾸면 최대 77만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아우디 특유의 12.3인치 클러스터와 10.1인치 터치스크린, 8.6인치 MMI 디스플레이는 RS 전용 UI를 뽐내고 시간이 지나도 여전한 첨단의 분위기를 내주는데요. RS6만의 카본 twill inlay와 나파 가죽 패키지가 적용됐고 디나미카 소재가 기어봉, 센터 콘솔, armrest 등에 투입돼 고성능 티를 팍팍 내주죠. 특히 red stitching이 적용된 헤드레스트 일체형 시트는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2열 공간은 A6 기반인 만큼 무릎 공간과 헤드룸 모두 여유롭네요. 다만 4륜 구동인 만큼 센터 터널이 좀 높아 3명이 타기엔 조금 빡셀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태양광 충전 무선 하이패스, 4존 에어컨, 뱅앤올룹슨 3D 사운드 시스템이 투입되며 트렁크의 경우 565리터로 양호하고 2열을 접어 1680리터까지 확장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이번 신형은 퍼포먼스가 이름에 붙은 만큼 보다 강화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4리터 V8 가솔린 엔진의 대형 터보차저와 2.6바로 높아진 boost 압력이 적용되며 기존 RS6보다 30마력 늘어난 630마력과 86.68kgm의 토크를 8단 팁트로닉 변속기와 함께 사륜구동에 뿜어냅니다. 제로백 3.4초를 기록했으며 최고 속도는 KTX보다 빠른 시속 305km에서 제한되죠. 연비는 리터당 7.1km네요. 이 밖에 Dynamic Ride Control을 포함한 RS 스포츠 서스펜션 플러스가 기본이고 엔진룸, 인테리어, 후면부 사이의 단열을 줄여 더욱 다이내믹한 주행 사운드를 제공한다고 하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1억 7,550만 원에 국내 출시했으며 BMW M5, 벤츠 E63 AMG와 경쟁하는데요. 다만 곧 full change될 M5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출시를 앞뒀고 E63 AMG 역시 조만간 full change되며 8기통에서 6기통으로 downgrade 될 예정이기에 순수 내연기관 8기통은 이제 RS6가 유일하게 되었습니다. 아우디가 전동화 브랜드로 전환하기 직전 막판 스퍼트라 불리는 이번 RS6 퍼포먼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스파이샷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